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데 돕기 위한 성경의 파노라마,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성경의 파노라마를 좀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전체적인 조망을 좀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은 창세기의 파노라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이제 기본적인 구조가 구약과 신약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중에 창세기의 위치는 모세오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모세오경이라 하면 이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모세에 의해서 기록된 이 5권의 책입니다. 물론 신학적인 이해에 따라서 이제 포로기 이후에 후대에 편집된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전통적으로 이제 모세의 글이다. 물론 양쪽 다 뭐 주장하는 근거들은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서로 다 뭐 용인하는 바고요. 그 차이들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시대적인 배경을 좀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의 독자는 누구일까? 누구를 대상으로 쓰였을까? 물론 이 성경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모든 시대, 모든 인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전 시대, 전 인류가 다 대상이라고 할 수 있지만 1차적으로 기록되었을 때의 정황들, 그 정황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성경에 대한 올바른 해석을 하고 그 해석에 근거한 적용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실 때 시대적인 정황과 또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의 인격적인 특성들을 반영하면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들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성경을 그래서 우리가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좀 보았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이 부분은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창세기를 받아들여야 될 것이고 이해할 것이고 또는 이 시대에 적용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말씀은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를 먼저 큰 그림으로 볼 때 그 헬레타 미어스 그 성경의 파노라마 책에서는 이렇게 6가지의 장면으로 창세기를 좀 요약을 했습니다. 창세기의 말씀을 요약할 때 첫 번째는 창조의 말씀으로 1장, 2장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타락, 3장과 4장에 걸쳐 타락이 있고, 타락의 지로 이루어졌을 때 홍수로 하나님께서 싹 쓸고 이제 노아의 가족을 통하여 다시 시작하시죠. 그러나 그 이후 또 사람들이 점점 악해진다. 그래서 바벨탑, 하나님에 대해서 도전하는 거죠. 성과 대를 쌓아서 하늘에 이르자. 하나님께 대한 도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2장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큰 민족과 복을 약속하시고 그 과정에 어디에서 머무르게 되느냐, 그토록 내려가지 말라고 했던 애굽에 내려가게 된다. 그래서 이 창세기 6가지 장면은 이제 마지막 애굽으로 내려가는 장면으로 창세기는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1장부터 11장까지 역사가 이제 과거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보면 오늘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 거역과 불순종과 도전의 역사가 오늘도 계속해서 이어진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 우리를 어떻게 이루어내실까? 이제 구원의 역사가 마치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루어진 역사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펼쳐집니다. 그래서 구약의 그때 당시 상황들을 놓고 보고 또 오늘 21세기에 우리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적용한 말씀들을 살펴갈 수 있는 것이죠. 또 이렇게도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구약 전체를 약속의 배경과 약속의 계승이다. 물론 이렇게 그 6가지 장면으로 정리한 것과 크게 다르진 않지만 아브라함과의 언약이라고 하는 그 창세기 11장, 12장을 경계선상으로 해서 한번 구분을 해보는 모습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가 그 약속의 배경으로 창조, 타락, 대홍수, 바벨탑. 왜 하나님께서 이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약속을 이루어내시는가? 그래서 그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아브라함에게 맺어지죠. 물론 이건 사람이 원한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찾아가셔서 부르셔서 약속도 일방적으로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은혜라고 그러죠. 우리가 뭐 잘해서 요청을 해가지고 서로 협상해서 맺어진 게 아니라, 그래서 약속이라고도 하고 언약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또 본인 스스로 우리에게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약속의 계승들이 이루어지는 모습들, 그것을 기준으로 정리해 볼 때 1장부터 10장까지가 왜 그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는지에 대한 배경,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약속을 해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들이 나타나고요. 그 약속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이어지는 모습, 이게 창세기 전체의 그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약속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왜 필요했는가? 약속의 배경은 바로 인간의 죄 때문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구원이죠. 이렇게 놓고 보니까 창세기의 내용 말씀이 그냥 과거에 끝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동일한 구조로 동일한 말씀, 이 시대에 필요한 말씀으로 적용될 수 있게 나타나는 것이겠죠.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과거의 사건이지만 역사는 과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을 알려주고 있는 내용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언약의 내용을 한번 어떻게 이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해주신 언약의 내용은 큰 민족을 이룬다 하는 것이요. 큰 민족을 이루고 너로 말미암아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 또 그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이 약속이 이제 아브라함 다음에 이삭에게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창세기 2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4절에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그래서 이삭에게 이어진 이 약속이 이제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 중에 야곱을 통해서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8장에 보면 또 동일한 내용의 약속이 지금 형 에서의 위협을 피하여 도망가고 있는 야곱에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 베델에서의 하나님의 체험입니다. 루스라고 하는 땅에 이르러서 돌을 베개 삼아 잠자리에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약속이 야곱에게 계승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에 가면 그 야곱의 약속이 요셉을 통하여 요셉의 아들들에게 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한 사람이지만 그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제 두, 어찌 보면 이제 요셉에게는 두 민족이 이루어진 것이죠. 두 지파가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그런 약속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그리고 또 이 요셉을 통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언약을 중심으로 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언약의 이 계승을 또 하나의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이 동일한 언약의 내용들이요, 공통적으로 또 얘기하고 있는 것이 이제 땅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땅. 그래서 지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구약 성경 전체에 대한 이해를 도울 때 이 그림을 가지고 한번 구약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봤는데요. 이 지도는 오늘날 지명으로 되어 있는 지도지만 이 동일한 지역으로 한번 우리가 지도로 생각을 해보죠. 에덴 동산, 하나님께서 에덴의 창조가 창세기에 이제 나타나 있죠. 그리고 그 노아의 홍수가 그래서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이라고 하는 지역이 아마 이쪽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결국 바벨탑을 통해서 인간 스스로 구원의 능력이 없음을 이제 증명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지역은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 지역, 시날 평지 쪽, 이쪽 지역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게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의 내용이라고 한다면 12장부터 갈대아 우르에서 역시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한 지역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불러내서 이제 가나안으로 갑니다. 물론 이 여정 속에, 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이 여정 속에는 중간에 보면 쭉 떠나서 여기 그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서 한참 머물게 되죠. 아버지 데라가 돌아가실 때까지 여기에서 머물다가 갑니다. 그리고 아마 제2의 고향쯤 됐던 것 같아요. 그 리브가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리브가를 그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구해올 때도 여기를 이제 고향이라고 하면서 갔고, 또 야곱도 나중에 이곳에서 이제 아내를 다 얻고, 그래서 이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고 그 다음 이제 간 지역이 여기에서 아까 그 창세기의 마지막이 애굽이죠. 그래서 창세기의 마지막 애굽 이후에는 모세에 의해서 시내산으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이제 첫 번째 이동이죠. 첫 번째 이동, 아브라함을 통해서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까지. 그 다음에 족장들의 시대가 이어지면서 두 번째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에 내려가죠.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광야 생활을 하며 이제 마지막 여기 40년을 보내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사 시대를 거치고 왕국 시대를 거치게 되는 거죠. 사울과 그 이후에 다윗, 솔로몬의 왕국이 이어지다가 남쪽과 북쪽으로 분단이 됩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이르러서요. 그래서 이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역사가 진행되다가 북쪽 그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남쪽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거죠. 각각. 그래서 이게 이제 네 번째의 큰 이동, 다섯 번째 이동. 그리고 이제 바벨론이 망한 후에 페르시아가 등장해서 성경에서는 이제 그 나라를 바사라고 그랬죠. 바사. 지금 이제 이란 지역입니다. 이란. 그 페르시아라고 그랬어요. 이란은 원래 명칭이. 거기에서 이제 돌아오는 거. 이제 이게 여섯 번째 이동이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구약의 전체적인 그림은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이제 이 안에 뭐 선지서들도 배치하고 다 하면 이제 구약 전체의 시대적인 배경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 중에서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바로 이 땅이죠. 땅. 땅에 대한 내용.
이 창세기에는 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 여기에 대한 약속을 지금 이어가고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언약의 내용이. 그래서 아까 그 동일한 언약의 내용을 확인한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죠. 다시 한번 보시면 그 본문이 땅에 대한 내용들을 다 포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땅에 대한 내용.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제 아브라함에게도 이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제 이삭에게 나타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또 땅에 대한 얘기가 아주 딱 가나안 땅입니다. 그리고 그 땅을 떠나서 도망가는 지금 야곱에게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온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창세기의 마지막은 그 약속의 땅을 결국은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통해서 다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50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리라. 이 땅에 대한 회복의 역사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놓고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아까 초두에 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이 성경의 1차적인 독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 그랬어요. 묵상의 포인트, 창세기의 독자는 누구일까? 누구를 대상으로 쓰였을까? 여러분 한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모세를 통하여 이 말씀을 듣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요, 그 사람들은 지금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집트의 애굽에 400년을 살았습니다. 400년을 살았는데 어느 날 모세가 나타나서 우리 이제 떠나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막 기다리고 있다가 전부 다 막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길을 나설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도대체 누구냐? 우리는 어디에서 왔으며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는가? 정말 조상들로부터 조각조각의 말씀들이 구전되어서 내려오면서 들었던 내용들이지만 이렇게 저렇게 흩어져 있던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세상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으며 그들이 왜 애굽 땅에 내려와서 살게 되었는가까지의 역사를 쭉 훑고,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약속의 땅으로 가야 된다. 그게 바로 지금 창세기의 말씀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창세기의 말씀이 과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도 동일한 메시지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에서 해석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땅을 향하여 나갔다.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땅, 그 땅이 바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셨던 그 땅인데, 그 땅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나 이 믿음의 조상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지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 왜냐하면 그 가나안 땅도 그들에게는 최종적인 목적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땅에서도 뭐라고 그랬느냐? 본향을 찾는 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본향이 갈대아 우르나 하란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본향은 어디에 있느냐? 하늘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한성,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본향, 그 믿음의 조상들의 본향이었고 오늘 우리의 본향도 된다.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이 시대의 말씀으로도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으며, 동일한 질문이죠. 동일한 질문. 우리는 누구이냐? 우리는 어디에서 온 것이냐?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이 해답이 창세기를 통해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다면 오늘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우리는 누구이며 어디서 왔으며 어디를 향하여 가는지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히브리서의 말씀도 그 구약의 족장들에게 믿음으로 바라보았던 그 동일한 목적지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창세기의 말씀은 과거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서 우리에게 역사하신다. 바로 성경의 파노라마를 통해서 정리를 해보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를 한번 쭉 이렇게 훑어봤는데요. 우리 다음 주에는 출애굽기의 파노라마. 아까 그 창세기는 땅에 대한 얘기를 했다면 출애굽기는 이제 큰 민족을 이루는 각 12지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이루려면 땅도 있어야 되고 사람도 있어야 되고 또 그 주체적인 주권, 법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내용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출애굽기의 내용이죠. 우리 다음 주에 이 내용을 가지고 또 다시 한번 좋은 시간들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또 우리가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한 주간 평안히 지내십시오.